네. 어, 주접 댓글 좋아해요.
주접 댓글 좋아해요.
남겨줘, 남겨줘.
주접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읽, 읽겠습니다. 묵지 말래. 심장 아프대.
심장이 아프다고?
응, 묵지 말래.
묶어야지. <laughs> 심장 폭행.
음.
이번에 염색하니까 완전 혼혈 같아요. 한국이랑 천국. 아! 너희 둘 안 착하다는 소문이 있던데? 내 마음에 안 착.
Oh my god!
아, 지금 체리 완전 동공지진했었다? 내가 완전 봤는데 안 착하다는 소문이 있다고? 너희 둘 안 착하다는 소문이 있던데?
<laughs> 나 너무 지냈어?
<laughs> 너 표정이 어? <laughs> 언니들 다 거품이네요. Unbelievable.
우, 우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제정신이야? <laughs> 뭐 한 거야?
아니, 안 펴져.
<laughs> 언니들 가만히 있어주세요. 네. 왜요? <laughs> 갑자기 증명사진.
<laughs> 숙연. 왜 가만히 있어? 저 나연이보다 채원이가 더 미국인 같다.
Oh my god.
Oh my god.
Thank you.
Speak English, please.
Oh, thank you.
아, 뭐.
<laughs>
Whoops. Whoopsie.
Oh, I'm sorry.